감사 감사해. 웃음 반사! 네, 맞아요. 행복하고 감사하고. 여러분, 아무리 사랑하려고 해도 기분이, 기분이 꿀꿀하면 사랑한다는 소리가 안 나와. 무조건 웃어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게 모든 게 다 형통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가정이 화목해져서 이혼하는 일이 없어진다. 황혼이혼도 요즘에 지금도 매년 늘어난대. 그래서 어?
최고 많대. 황, 황혼이혼이 최고 많대요.
최고 많아. 그리고
젊은이가.
탈세받고 그러니까 안 살라 그러지 이제.
이제 여지껏 겪고 고생하고
네, 네.
고생해서
왔으니까
그러니까.
왔는데
지금도 또 고생할 수 없다고.
그래서 예.
지금 와서 그게 얄미워.
그래서 여러분 행복 여행이라고 있어. 행복 여행 이벤트가 있는데 칠십오만 원인가 그래요. 삼 박 사, 그러니까 삼 일 동안 그걸 강원도로 이렇게 그렇게 가는 부부들이 있어요. 거기를 가면 혼자도 가고 하는데, 왜냐하면 너무 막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막 그러면 행복 여행이라니까 아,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이렇게 가고 하는데, 첫날은 막 웃고 둘째 날은 우, 울음 울어서 막 그냥 막 푸는 거 그런 타임도 있어요. 저녁에 밤에. 근데 이혼하려고 조정기관에 간 사람도 있고 막 그런 사람 이제 이 소문을 듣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가봐라. 이 그래가고 가가지고 완전히 세 사람이 부부가 돼가지고 아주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요.
아유.
기가 막혀요. 저도 아, 그런 거 하고 싶어. 근데 아, 그냥 내가 이제 그거 혼자 막 하기 그러니까 그런 해, 그 프로그램을 예, 해서 하고 싶어요. 그, 그 정도로 그게 좋아.
음.
어, 칠십오만 원, 뭐 백만 원이라도 그거는요, 가정이 안 깨지고 살아나는데, 그쵸?
천만 원도 싸지.
그렇지. 천만 원도 싸지. 그래서 하면 좋아요. 좋은데 이제 쉽게 이제 그런 걸 시, 시도가 잘 안 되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몇, 몇십만 원, 뭐, 뭐 몇백만 원 투자 안 하고라도 내 말을 잘 듣고 김정옥 강사하고 함께하면 여러분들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산다 이 말이요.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진짜 그래요. 그래서 아까 노래교실 얘기했지만 노래교실 뭐 삼 개월에 뭐 어떤 데는 육만 원 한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뭐 할인 되니까 뭐 삼만 얼마 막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것도 좋지만 웃음 치료 운동 여기 독산 일동에서 또 하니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하면 너무 좋아요. 어, 공단에는 일주일에 두 번씩 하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등록해가지고 한 번 더 하시면 좋아요. 뭐 두 번, 세 번 할 수 있으면 하시는 게 좋아요. 시간을 맞추면 다 됩니다. 맞추면.
안 먹이 같은데.
그러니까 어, 맘먹게 달렸어. 다른 데서 막 차 타고 막 삼십 분, 한 시간씩 또 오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내 자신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조금만 생각을 바뀌면 돼. 우리, 우리, 여기 우리 그 몸이 불편한 중에도 또 거기서 이렇게 하려고 등록을 하셨잖아요. 끝까지 걸어다니면서 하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아, 그거 뭐야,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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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홍보, 홍보기관에 가서 수십만 원 날리고 그러는 건 안 아깝고, 이 노래교실에 한, 오, 한 달에 오천 원 더 나가는 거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요, 저는 그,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진짜 내가 건강에 투자하는 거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여유가 되시면 건강식품도 많이 드시고 뭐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 여유도 안, 되, 안 되는데 사가지고 납부 안 하고 그, 그 사람들 골탕 먹이지 말고. <laughs>
듣지도 않아, 그거 사서 뭐.
어, 그래, 듣지도 아니요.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요거 마지막 한번. <laughs> 요거 이제 몇 주 만에 한번 해볼게요. 몇 주 전에 했었잖아요. 화투 노래. 외웠나요? 혹시 외우신 분 있어요?
못 외워요.
못 외워요? 자, 어, 이거는 이제 주먹박 싸서 저 하는 거 하면서 하겠습니다. 어두컴컴한 시작. 어두컴컴한 물속에서 화투 치는 여자야. 서방님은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장날에 울고 홍날에 울고 비강에 울고 돈 나간다 돈 나간다 내 돈 나간다. 끊어야지 하면서도 못 끊는 것은
본전 본전 본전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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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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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인 거야. 웃어. 네, 요거 내가 말씀드렸죠?
예.
운동 한 번 더 할까요?
예.
일어나셔 그럼. 언니 일어나셔. 자, 다리 아픈 분 앉아서 하셔. 어디 가냐? 무조건 무조건이야. 처음 오신 분이 있을까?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짜라 짜라 짠짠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앞으로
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뒤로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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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웃음 시작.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헤이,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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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사랑이야. 둘, 셋, 넷, 앞으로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뒤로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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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웃음 시작. 그럼 한 번 더 할까요? 어?
아, 힘들어, 앉아.
앉아, 앉아.
아.
뭐요 이거 예수님이 아싸 좋아요.
어, 어. <laughs> 재밌죠, 재밌어.
신.
네, 즐거우셨나요?
네.
네. 새로 오신 분 어땠어요?
마시는 거야? 에?
어, 그냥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야지. 아주 좋아요.
그냥 좋았어요? 아주 많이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laughs> 네, 엔도르핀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나오고 엔케이 세포가 얼마만큼 활성화를 시켜주나는 자기가 몸을 얼마만큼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엔케이 세포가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움직여야 암세포를 소멸시켜요. 스트레스 호르몬을 소멸을 시키는 거예요. 엔케이 세포. 아시겠죠?
네.
그래서 내 몸이 건강해지려면 몸을 많이 움직여야 된다. 언제 전화가 왔어요. 어, 무슨 암이라더라? 어, 목에 있는 무슨 암인데 수술을 두 번 했대.
후두암인가? 이퍼센트.
아니 아니 갑상선 아니고. 근데 남자래. 근데 이 형이 전화가 왔어. 육십 대 중후반. 근데 동생은 동생은 그러니까 중반 미만. 근데 전화 와가지고 이제 내 거 유튜브를 보고 아유 너무너무 열심히 잘하시고 그런다고 웃음치료 운동을 배우고 싶은데 어, 선생님 강의를 좀 듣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래서 제가 관아가고 여기, 여기하고 이렇게 알려줬어요. 문자로 이렇게 넣어드려서 그래서 시간 되면 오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웃음치료 운동을 내가 뭐라 했냐면 그 환자가 웃음치료 운동을 할 수 있는 체력이어야 몸이 좋아질 수 있다. 해야 할 수 있어야. 그리고 몸이 아파가지고 힘도 없고 막 하하하 할 수가 없으면 꽁이요, 꽝이야.
못하지.
그래서 암 환자라도 있잖아요. 몸을 움직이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못 움직여.
기력이 쇠진해갖고 이제 움직이도 못하고 그런 사람은 아무리 웃음이 좋아, 좋아도 못 웃잖아요. 그리고 몸을 움직이면서 해야 암세포가 죽는 거예요. 입만 웃어갖고 절대 암세포 안 죽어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해드렸더니 어, 움직일 수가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대. 먹는 것도 먹고 걸을 수도 있고 있는데 두 번 수술했는데 또 좀 증후가 안 좋아갖고 이제 항암 치료만 하고 막 그렇게만 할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자연 치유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알아보는 중에 전화가 왔다고 하더라고.
뭐가 전화가 안 돼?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는데 걸린 다음에는 요렇게 있잖아요. 잠깐 하고 마는 것이 아니요.
걸린다. 이렇게 암세포가 커져가고 좀 심각하잖아요. 그럴 때는 하루에 몇 시간을 해야 돼. 몇 시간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걸리지 않을 때 미리 예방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방. 아셨죠? 암세포가 내 몸에서 생존해 있지 않게 매일같이 웃어서 소멸을 시켜줘야 돼.
음.
매일같이 암세포가 삼천 개에서 오천 개가 나온대요. 전 같지도 않은 게 그 암세포가 스트레스 호르몬이야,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제거를 하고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 웃으면 노래하는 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집에서는 잘 안 된다고. 그리고 집에 혼자 웃으면 구십 퍼센트 효과고 여럿이 웃으면 서른세 배 효과라고. 여기 나왔죠, 여기. 그래서 여럿이 웃을, 웃는 것을 자주 해주면 더욱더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즐겁고 내 인생이 행복해지잖아요. 그죠?
맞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한 번 더 하시면 더 좋아요. 가능하면. 아셨죠?
예.
예, 잘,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할 수 있으면 하시고 안 그러면 하지 마셔도 돼. 그냥 뭐 본인이 뭐 그냥 생각 없으면 어쩔 수 없죠. 그죠? 어, 여러분들 집에서 잠깐씩이라도 웃는 연습하시고 요리할 때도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 빨래, 걸레 빨 때도 와하하하하하하하하 이거는 웃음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 기분은 좋아지니까 암세포는 죽지 않지만 기분은 좋아져. 웃음 연습하는 거 엔돌핀 나와요. 조금씩은 나와. 그러니까 그 기분을 좋아지는 것을 지속시키기 위해서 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관상이 입꼬리 올라가는 관상이 되면서 복을 또 들어오게 만들어주잖아요.
예.
아시겠죠?
예.
네, 여러분 열심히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